하루에 커피 세 잔, 오래 살까 빨리 죽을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바로 전 세계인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음료, 커피에 대한 겁니다. 하루에 커피 세 잔, 오래 살까? 빨리 죽을까? 이 질문 한 번쯤 해보시지 않았나요? 마치 짜릿한 미스터리 소설의 제목 같기도 한데요. 오늘 이 수수께끼를 저와 함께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커피, 아침을 깨우는 향긋한 한 잔부터 식후의 여유, 친구와의 수다, 심지어는 업무의 동반자까지. 우리 삶 깊숙이 자리 잡은 이 매력적인 음료가 과연 우리의 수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단순한 기호식품을 넘어 건강과 장수라는 거대한 주제 속에서 커피의 진짜 얼굴을 만나볼 예정입니다. 단순히 좋다, 나쁘다의 이분법적인 접근이 아니라 의학적인 근거와 최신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심도 있게 파고들어 볼 테니 오늘 저와 함께 유익하고 재미있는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커피의 흥미로운 역사 속으로 시간 여행을 떠나볼까요? 커피의 유래는 에티오피아의 한 목동 칼디 이야기에서 시작됩니다. 이 칼디라는 목동이 어느 날 염소들이 빨간 열매를 먹고 펄펄 뛰는 것을 발견했어요. 잠 못 이루고 뛰어노는 염소들을 보고 어? 저게 뭐지? 하고 자신도 그 열매를 먹어보니 웬걸? 피로가 가시고 정신이 맑아지는 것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커피의 시작을 알리는 전설적인 이야기입니다. 이 에피소드가 구 세기경의 이야기이니 커피의 역사는 정말 유구하다고 할 수 있겠죠? 당시 사람들은 칼디의 이야기에 큰 흥미를 느꼈고 곧 이 신비로운 열매에 대한 관심이 사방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열매를 통째로 먹거나 끓여서 마시는 형태였지만 점차 오늘날 우리가 아는 커피의 형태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처럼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그 자체로 흥미로운 발견과 경험의 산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후 커피는 아라비아 반도를 거쳐 이슬람 문화권에 퍼지면서 각성 효과 덕분에 밤샘 기도에 도움이 된다 하여 종교적인 음료로도 사랑받았습니다. 이슬람 학자들은 커피를 마시며 밤늦게까지 학문에 정진했고 수피즘 수행자들은 명상을 위한 음료로 커피를 즐겼죠. 십육 세기에는 오스만 제국을 통해 유럽으로 전파되기 시작했고 처음에는 악마의 음료로 불리기도 했지만 교황 클레멘스 팔 세가 커피를 맛본 후 그 향과 맛에 매료되어 축복을 내리면서 그 인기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교황의 한마디는 커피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파리의 카페에서 시작된 지식인들의 만남은 계몽주의를 꽃피우는 중요한 장이 되었고 런던의 커피하우스는 단순한 음료 판매점을 넘어 정보 교환, 정치 토론, 비즈니스 거래가 이루어지는 활발한 사교의 중심지로 발전했습니다. 페니 유니버시티라고 불릴 정도로 커피 한 잔 값으로 지식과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곳이었죠. 산업혁명 시기에는 노동자들의 피로를 덜어주는 음료로 자리매김하며 생산성 향상에도 기여했습니다.
이렇게 커피는 단순히 음료를 넘어 역사와 문화, 그리고 사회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미쳐왔습니다. 십팔 세기에는 유럽 전역에 커피 경작이 확산되었고 신대륙으로까지 퍼져나가며 전 세계적인 음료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마시는 커피는 이처럼 수많은 역사적 흐름과 문화적 변천을 거쳐온 결과물입니다. 그렇다면 최근 들어 커피의 인기가 다시 폭발적으로 늘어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과거에는 단순히 카페인을 통한 각성 효과가 주된 목적이었다면 현대에 들어서는 커피 한 잔이 주는 의미가 훨씬 더 복합적으로 변했습니다. 이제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개인의 취향을 반영하는 문화 코드이자 삶의 질을 높이는 작은 사치가 되었습니다. 다양한 스페셜티 커피의 등장, 홈카페 문화의 확산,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커피의 효능에 대한 과학적인 연구 결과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한 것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졸음을 쫓는 음료를 넘어 커피의 섬세한 향미를 즐기고 원두의 산지와 가공 방식에 따라 달라지는 풍미를 탐구하는 미식의 영역으로까지 확장된 것이죠. 또한 스마트폰 앱을 통한 주문과 간편한 결제 시스템은 커피 접근성을 더욱 높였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의 커피 취향을 공유하는 문화도 커피 소비를 더욱 부추겼습니다. 이처럼 현대사회에서 커피는 단순한 음료를 넘어선 복합적인 문화 현상이자 라이프스타일의 핵심 요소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핵심 주제이기도 한데요. 커피가 단순히 기호식품이 아니라 우리의 건강, 더 나아가서는 수명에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발표되면서 커피에 대한 인식이 크게 달라졌습니다. 커피는 몸에 나쁘다는 막연한 선입견이 이제는 적당한 커피는 몸에 약이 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인식을 갖게 된 것이죠. 물론 이는 과학적인 근거에 기반한 변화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커피 세 잔, 오래 살까 빨리 죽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수많은 의학 연구와 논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지만 특히 제가 주목하는 것은 하버드 대학에서 진행된 연구들입니다. 하버드는 세계적인 명문 대학답게 커피와 인간의 건강, 수명에 대한 방대한 스케일의 연구를 꾸준히 진행해 왔습니다. 그 연구 결과들은 우리에게 매우 의미 있는 시사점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한두 편의 연구가 아니라 수십 년에 걸쳐 수십만 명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이기에 그 신뢰도는 더욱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의 프랭크 후 교수님 연구팀은 무려 이십 년 동안 커피와 건강의 관계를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론은 놀랍게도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하루 세 잔에서 다섯 잔의 커피를 마시는 것이 건강에 유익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오십만 명 이상의 사람들을 십 년 동안 추적 조사한 연구에서는 커피를 마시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사망률이 낮다는, 즉 더 오래 사는 경향이 있다는 결과까지 나왔습니다.
와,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제가 의사로서 환자분들께 커피를 권해야 할 지경이라니까요. 이 연구는 커피 섭취가 심혈관 질환, 뇌졸중, 당뇨병 등 여러 만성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것과 관련이 있음을 밝혀냈습니다. 이는 커피가 단순한 기호식품을 넘어 건강 증진에 기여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특히 규칙적인 커피 섭취가 체내 염증 수치를 낮추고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며 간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특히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의 사라 마다비 박사 연구팀은 여성 간호사 사만 칠천 명 이상을 삼십 년 동안 추적, 조사한 아주 대규모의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이 연구의 핵심은 바로 건강한 노화였습니다. 암, 뇌졸중, 이형 당뇨병 같은 열한 가지 주요 만성 질환에 걸리지 않고 인지 기능, 정신 건강, 신체 기능이 모두 유지되는 상태를 건강한 노화라고 정의했는데 여기서 흥미로운 결과가 도출됩니다. 바로 적정량의 커피를 마시는 여성들이 이러한 건강한 노화 기준을 충족할 가능성이 더 높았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커피가 단순히 질병을 예방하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는 데 기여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오래 사는 것을 넘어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의 중요성을 커피가 보여주고 있는 셈이죠. 그렇다면 적정량이란 어느 정도였을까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건강한 노화 기준을 충족한 여성들은 하루 평균 삼백십오 밀리그램의 카페인을 커피를 통해 섭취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작은 커피잔으로 약 세 잔 또는 요즘 많이 드시는 톨 사이즈 아메리카노 두 잔 정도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커피 한 잔을 더 마실 때마다 건강하게 늙을 확률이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까지 높아졌고 이 효과는 하루 최대 다섯 잔까지 유효하다는 점이었습니다. 물론 다섯 잔을 넘어서면 효과가 더 증가하지는 않았지만 부정적인 영향도 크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카페인 섭취량뿐만 아니라 커피라는 형태로 섭취했다는 사실입니다. 커피 한 잔이 제공하는 단순한 각성 효과를 넘어 복합적인 생리활성 물질들이 상호작용한 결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커피는 도대체 어떤 마법을 부리는 걸까요? 단순히 카페인 때문만은 아닙니다. 커피에는 만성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수백, 수천 가지의 생리 활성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폴리페놀 같은 파이토케미컬은 장내 미생물군을 건강하게 개선하고 포도당 대사를 조절하며 지방 연소를 촉진하고 심지어 기초 대사율 비엠알까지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항산화, 항염증, 항당뇨병, 항고혈압 특성을 가지고 있어 암의 성장까지 억제하거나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과거에는 세계보건기구, 즉 더블유에이치오의 발암 가능 물질 목록에 오르기도 했지만 최근 연구를 통해 오히려 많은 유형의 암 위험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밝혀져 목록에서 제외되기도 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반전 드라마가 아닐 수 없습니다. 커피에 풍부한 클로로겐산, 퀴닌, 트리고넬린 등의 성분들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우리 몸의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클로로겐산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어 당뇨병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커피 섭취가 파킨슨병이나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신경, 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낮춘다는 연구 결과들도 계속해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는 커피가 뇌 기능을 보호하고 인지 능력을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모든 긍정적인 효과는 커피 그 자체에서 나왔다는 겁니다. 하버드 연구팀은 디카페인 커피나 차에서는 이러한 건강한 노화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 콜라 같은 음료로 카페인을 섭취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건강한 노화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점입니다. 이 말인즉슨 커피 안에 있는 카페인 외에 다른 수많은 유익한 성분들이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우리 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순히 카페인만 섭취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커피에는 카페인 외에도 수백 가지의 바이오 활성 물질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우리 몸에 이로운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설탕이나 크림이 과도하게 첨가된 가당 커피보다는 블랙커피나 우유가 들어간 라떼처럼 본연의 커피 성분을 온전히 섭취할 수 있는 형태로 즐기는 것이 더욱 현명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아, 당장 커피를 마셔야겠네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변수가 있습니다. 바로 수면과 개인의 체질입니다. 커피를 마신 후에도 밤에 꿀잠을 잘 수 있다면 아마도 여러분은 커피가 몸에 이롭게 작용하는 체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카페인 대사 효소가 활발해서 카페인이 몸에서 빠르게 분해되기 때문이죠. 이런 분들은 커피의 긍정적인 효과를 충분히 누리면서 건강하게 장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유전적으로 카페인을 빠르게 대사하는 사람들은 커피의 긍정적인 효과를 더 많이 경험하는 경향이 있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반대로 커피 한 잔만 마셔도 심장이 두근거리고 밤에 잠을 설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런 분들은 카페인에 매우 민감한 체질이거나 카페인 대사 효소의 활성이 낮아서 카페인이 몸 안에 오래 머물기 때문입니다. 이런 분들은 안타깝지만 커피를 멀리하거나 아주 소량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심장 건강이나 수면의 질이 나빠지면 아무리 커피가 좋다고 해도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면 부족은 면역력 저하, 만성 질환 위험 증가 등 전반적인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장기적인 수면 부족은 고혈압, 당뇨병, 비만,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이고 인지 기능 저하와 우울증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커피 섭취로 인해 수면의 질이 떨어진다면 과감히 커피 섭취를 조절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오후 늦게는 디카페인 커피를 선택하거나 아예 커피를 마시지 않는 것이 좋겠죠. 결국 커피가 나에게 약이 될지 독이 될지는 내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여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유전자 검사를 통해 자신의 카페인 대사 능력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씨와이피 일 에이 유전자형에 따라 카페인 대사 속도가 달라지는데 특정 유전자형을 가진 사람들은 카페인을 훨씬 느리게 대사하여 부작용을 더 쉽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꼭 유전자 검사를 하지 않더라도 커피를 마셨을 때 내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스스로 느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잠을 잘 자는지, 속이 편안한지, 불안감은 없는지 등 나만의 반응을 면밀히 살피세요. 만약 커피를 마신 후 두통, 메스꺼움, 불안감, 심계항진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이는 몸이 카페인에 잘 맞지 않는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섭취량을 줄이거나 다른 음료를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점은 커피를 만병통치약처럼 여기는 것은 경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버드 연구팀도 분명히 언급했습니다. 운동, 건강한 식단 유지, 금연과 같은 기본적인 건강 습관에 비하면 커피 섭취의 이점은 상대적으로 미미한 수준이라고요. 즉, 커피는 건강한 생활 습관이 보조제 역할을 할 수는 있어도 주치료제는 아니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기본으로 깔고 가는 바탕 위에 커피가 시너지를 더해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커피라도 밤샘하고 패스트푸드만 먹고 운동도 하지 않는다면 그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건강한 식단으로 균형 잡힌 영양을 섭취하고 꾸준히 운동하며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잘 지켜지고 있다면 자신의 체질에 맞춰 하루 세 잔 정도의 커피는 여러분의 건강과 장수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설탕이나 시럽이 과도하게 들어간 달콤한 커피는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블랙커피로 즐기거나 우유나 소량의 대체 감미료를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커피는 탈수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커피를 마신 만큼 충분한 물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오늘 하루에 커피 세 잔, 오래 살까 빨리 죽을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았는데요. 결론은 자신에게 맞으면 약이 되고 맞지 않으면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몸을 이해하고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는 현명한 자세입니다. 그리고 커피를 즐기되 건강의 기본을 잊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커피를 더 현명하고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각자의 몸에 맞는 최적의 커피 섭취 방법을 찾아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한 커피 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커피 문화 체험담을 댓글로 공유해 보시는 것도 즐겁고 보람된 일이 되지 않을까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편히 쉬세요, 여러분.